자, 얘는 분사죠. 앞에 있는 Spanish town을 꾸미고 있고 이 사이는 that is, which is 정도 빠져 있습니다. Ing 쓰면 틀리고요. 원래 be known for 하면 뭐뭐 때문에 알려지다, 뭐뭐로 유명하다죠. 의역하면. 근데 as 하면 뭐뭐로서 알려지다, 뭐뭐에게 알려지다, 뭐뭐로 알 수 있다기 때문에 이 for를 이렇게 전치사 바꾸면 다 틀려요. 의미가 다릅니다. 얘는 뭐뭐 때문에, 뭐뭐로서, 누구누구에게, 뭐뭐로 알 수 있다. 다 다릅니다. 얘는 with 분사, with 목적어가 직접 하면 ing, 당하면 pp. 이거 ing 쓰면 틀리고요. Since가 있어서 현재 완료를 썼죠. 얘는 자동사라 수동이 안 됩니다. Has been existed 하면 틀립니다. 얘는 동격 that이고요. What이나 which로 바꾸면 틀리겠죠. 얘가 주어, 동사 복수. 얘는 접속사 that. 얘는 생략 가능하고 what이나 which 쓰면 틀려요. 얘가 주어, 수동태로 완전. 비교급 강조는 very를 안 쓰면 됩니다. 네, 어법은 출제 가능하고 내용 한번 볼게요. 이 세테닐 드 라스 보레가스는 스페인 마을인데요. 집으로 유명하대. 바위 동굴에 있는 집으로. 이 마을 위치돼 있거든. 깊고 좁은 계곡에 어떤 집들이 지어졌어요. 암벽에요. 그 계곡 그 자체의 암벽에. 그 마을은 존재해왔죠. 12세기, 최소 12세기 이래로. 그리고 아마도 더 길 수도 있고. 증거가 있습니다. 비슷한 사회가 그 지역에 거슬러 올라간다고요. 한 2만 5천 년 전 이상으로요. 그리고 어떤 연구자는 믿죠? 자, 이 마을이 발견된대요. 아, 설립되었대요. 훨씬 더 일찍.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 마을 바위 동굴의 집으로 유명한데 이 마을은 계곡에 지어져 있고 그 암벽에 집들이 있대. 옛날부터 존재했고 한참 전으로 더 올라갈 수도 있고 더 이전에 지어졌을 수도 있고 그래서 일치불일치나 어법, 그 다음 뭐 제거 문제 정도 가능할 것 같아요. 네, 수고했습니다.